전 세계 AI 황제 젠슨 황이 대통령 앞에 섰습니다. 그가 말했습니다. 한국은 엔비디아의 가장 믿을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. 10월 31일 경주 APEC 정상회의장, 이재명 대통령, 이재용 삼성 회장, 정의선 현대차 회장, 최태원 SK 회장, 이해진 네이버 의장, 한국의 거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그 앞에서 젠슨 황은 미소 지었습니다. AI의 미래 한국과 함께 열겠습니다. 엔비디아는 한국에 GPU 26만 장을 투입해 AI 인프라를 함께 구축하기로 했습니다. 삼성은 반도체, SK는 디지털 트윈, 그 현대차는 자율주행과 로봇, 네이버는 AI 클라우드. 한국의 산업 전체가 AI 동맹으로 하나가 된 순간입니다. 이제 한국은 단순한 기술 수입국이 아닙니다. AI가 직접 움직이는 세상, physical AI의 중심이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있습니다. 스스로 일하는 공장, 움직이는 로봇, 자율차의 도시, 그 중심엔 한국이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말했습니다. 엔비디아가 속도를 만든다면 한국은 그 속도를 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. 젠슨 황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. 그 한국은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입니다. 이제 세계 AI가 한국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의 AI 시대 경쟁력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